네, 정리꿀 필요하신 분, 예, 요 두 말만 판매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정리채밀 이제 막 마쳤는데요. 정리채밀을 마쳤는데 요거 두 말 채워가지고 요 두 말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꿀은 혜어로비치하고 설탕꿀이 섞였어요. 주로 이제 혜어로비치가 좀 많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예, 담는 거는 현재 요거 기준에서 담을 건데, 남으면 오바이트 하더라도 다 담아서 보낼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정리꿀은 내가 필요가 없거든요. 정리꿀은 필요가 없으니까 꿀이 남으면 통이 오바이트 할 정도로 다 담아서 보내드리고, 나머지는 다 빼서 바닥에 버려야 되겠어요. 그냥 말통 두 개만 필요하신 분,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010-6332-1256, 1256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정리꿀 요거 두 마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.